새 예산안 처리 시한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여야 간 예산안 심사 본격화되고 있죠. 이런 예산 정국 와중에서도 안으로는 국회 선진화법 개정, 또 개헌특위 구성, 선거구 재획정 문제 등등을 놓고 지금 여야가 꽤나 신경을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오늘은 새정치민주연합 비상대책위원이시죠. 박지원 의원 연결해서 전국 현안에 대한 견해 좀 들어보겠습니다. 박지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박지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 이른바 반기문 대망론에 대한 견해부터 좀 여쭙고 넘어가겠습니다. 어제 권노갑 상임 고문이시죠. 어제 출판 기념회에서 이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측근들이 반 총장의 야권 대선 후보 출마 문제 타진했다, 이렇게 밝혀서 뉴스가 이게 파장이 일고 있는데 이 사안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반기문 사무총장의 의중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지만은 박김, 반기문 사무총장과 가까운 분이고 저도 잘 아시는 분입니다.
예. 아, 알고 계십니까?
네, 이분이 권노갑 고문에게 상당히 오래전부터 그러한 의사를 타진했고
예. 예.
이, 삼 주 전에는 함께 식사를 하자는 제안도 저에게 왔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저는 미묘한 일이고
예.
권노갑 고문께서도 반기문 사무총장이 좋은 대통령 후보일 수는 있지만 아직까지 사무총장을 재임하고 있고 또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서 거론은 할 수 있지만은 지금 일부에서 있는 분당, 신당, 창당 이런 문제와는 다릅다.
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저도 그러한 미묘한 문제에 대해서 개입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서 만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아, 그러셨군요. 전직 외교관이시죠, 그분이?
어, 정치도 하셨고 사업도 하신 그런.
아, 그러시, 아, 그런 분입니까? 이 여당인 새누리당에서도 이른바 친박 의원들 중심으로 반 총장 이른바 띄우기 좀 시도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런 움직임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요즘 뭐 우스갯소리로 반기문 총장은 반반 총장이다.
네.
예, 새누리당에서도 접근을 하고, 네, 민주당에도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반기문 사무총장의 본인의 의사와 관계없는지 있는지는 전혀 확인되지 않기 때문에 반기문 총장으로서는 좀 이런 말씀을 들으면 억울한 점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글쎄, 웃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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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게 말입니다. 이 년 동안 지금 한국에 한 번도 오지 않아, 오지 않았지 않습니까?
하지만은
그럼, 예.
네, 아무튼 뭐 뉴욕이나 한국은 요즘 뭐 <laughs> 일일 생활권이니까 차치하고라도요.
예. 예.
아무튼 에, 반기문 사무총장의 지인들이나 측근들은 몇 개 그룹 차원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 정도 하고요. 어, 지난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사업 또 해외 자원외교 그리고 박근혜 정부에서 드러난 이 방위산업 관련 비리에 대해서 지금 야당 국정조사 또 청문회 실시 요구하고 계신데요. 여당은 아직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이 새누리당 이한구 대표가 원내대표가 공무원연금 개혁 법안도 같이 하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사대강 자원외교, 어, 방산 비리, 이걸 사자방이라고 어, 이름을 지어가지고 어떠한 경우에도 막대한 국민의 혈세가 백조 이상 낭비가 된 일이기 때문에 국정조사를 통해서 밝혀야 된다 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의무입니다.
예. 네. 예.
물론 감사원에서 감사를 했다고 하지만은 사대강 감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법사위원입니다.
네.
소위 봐주기 감사를 했고 엉터리 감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감사원에서 잘못됐다고 지적한 사항에조차도 뒤처리가 안 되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지금 북한은 소위 이 에스엘비엠,
네.
이 핵탄두를 발사할 수 있는 잠수함을
자, 예.
진수시켰다는 겁니다.
예.
그것도 우리 국방보다, 우리 국방 계획보다도 육 년 내지 십 년 먼저 진수시켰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이해할 수 없습니다.
네.
우리 국방 예산의 오분의 일이 북한의 전체 예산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국방부의 국방 예산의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북한의 국방 예산 가지고 어떻게 북한 핵은 소형 경량화됐고 이렇게 또 핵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잠수함을 만들었는가?
네.
우리 군은 전부 방산 비리만 했는가? 이게 국민이 불안하고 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 네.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의 자원 외교는 이십여 건 이상의 엠오유를 체결해가지고 겨우 한 건 됐습니다.
네. 예.
우리 법사위에서 검토를 해보니까 약 십구조, 이십 조를 혈세를 낭비했습니다.
예.
사대강 역시 삼십일 조의 국민 혈세를 집어넣고 지금도 유지관리비에 엄청난 예산을 쏟아, 쏟아붓기 때문에 이런 사자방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네. 네.
공무원 연금 개혁은 물론 해야 됩니다.
예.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네.
이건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육십 년 설계 당시 우리 국민의 평균 수명보다 이 지금은 삼십 년이 늘었고 천구백팔십삼 년 수급자가 육, 육천 명에 불과했지만은 작년에는 삼십칠만 명으로 늘어서 무려 육십 배가 증가됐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박 의원님 이걸 한꺼번에 뭐 이른바 빅딜설도 나오는데 있을 수 없다.
그건 있을 수 없습니다. 네, 어떻게 빅딜을 합니까?
예.
공무원 연금도요, 삼십 년 이상 근무한 공무원이 천사백만 원을 더 내고 오천이백만 원을 덜 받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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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과연 하급 공무원들이 동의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당사자인 공무원들과 좀 더 소통을 해야 된다.
네.
그러나 개혁해야 된다.
예.
이 문제와 그 사자, 사자강, 사자방 국정조사가 어떻게 빅딜이 됩니까?
예. 예. 네. 이, 이거는 어떤 경우에도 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다 필요한 거지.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왕에 지금 그 방산 비리 문제도 나왔으니까 지금 논란이 되는 게 신현돈 전 일군사령관이죠. 전역을 했으니까요. 이 음주 추태 논란을 두고 진실 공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만은 지금 이 문제 어떻게 그 진실 여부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네.
박 의원께서는?
그건 진짜 가관입니다. 어, 신현돈 일군사령관의 일탈 행위를 지난 구월 초에 박근혜 대통령이 보고를 받았다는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사건 발생 두 달이 지나가지고 보고를 받아서 경로한 박근혜 대통령께서 전역시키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예, 아버지는 군인으로서 엄정한 모습을 지켰습니다.
네, 언론에 다 보도된 내용이죠. 예. 네.
기강 잡는 차원에서 최고 수준의 조치를 취하라. 이렇게 해서 대통령 말씀 한마디에 전역이 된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와서 신현돈 사령관의 추태가 없었다.
예.
뭐 이렇게 또 명예회복시키는 차원으로 국방부에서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어제부터 또 한민구 국방장관이 일탈 행위를 했다라고 지적을 하고 신현돈 사령관을 밀어붙이는 걸 보면은 대통령께서 한마디 한 것 때문에 전역시켰지 않느냐 이런 말씀이 나올 것 같으니까 갑자기 변하는 것 아닌가.
예. 예. 네. 네. 예. 예.
저는 이 자리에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통령은 누구로부터 신현돈 사령관의 일탈 행위를 어떻게 보고받았는가, 이걸 청와대가 밝힐 때가 됐다, 이렇게 요구합니다.
네.
저도, 예, 이 문제는 넘어가고요. 지금 대북 문제가 나왔으니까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탈북자 단체들이 어제 그 당분간이라는 전제 조건을 달긴 했습니다만 대북 전단을 비공개로 살포하겠다, 아, 이렇게 밝혔어요. 박 의원께서는 이 문제 어떻게 풀어나가야 한다고 보십니까?
이건 간단합니다. 대북 전단이 필요합니까? 평화를 위한 남북 대화가 필요합니까? 접경 지역 모든 우리 국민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대북 전단을 살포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북한은 남북 고위급 회담 등 대북 전단이 살포되는 한 하지 않겠다. 물론 북한의 옹졸함도 우리는 규탄하지만은 왜 이런 짓을 합니까? 누구를 위해서 합니까? 대북 전단도 남북 평화, 교류 협력, 전쟁 없는 한반도, 통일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것이 장애가 된다고 하면은 자제를 해야죠. 그리고 이것은 엄연히 항공법, 남북교류협력법에 위반됩니다.
네. 글쎄, 그 문제는 좀, 예,
남북교류협력법에는 북한에는 물자를 보낼 때는 정부의 허가를 받게 돼 있습니다.
예,
이 전단 속에 미국의 일 달러, 오 달러, 이와 중국 이완화, 그리고 심지어 노트북까지 함께 보내거든요.
네,
이것은 남북교류협력법 위반이죠.
예,
제가 정보위에서 이걸 지적했더니 특정인에게 보내는 게 아니다.
예,
이게 말이 됩니까? 북한에 뭘 보내면서 특정인 안 쓰면은 방공법 위반도 아니고 남북교류협력법 위반도 아닙니까?
예, <laughs> 예, 예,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종이 주고 총알로 받는 것보다는 평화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것이 좋기 때문에 물론 탈북자 단체들의 그 심정은 이해하지만은 그분들도 전쟁을 피해서 평화를 찾아서 우리 대한민국으로 왔다고 하면은 그것을 찾자 이겁니다.
예, 자, 네, 예, 예, 네. 자, 박 의원님, 이게, 예, 좀 탈북자 단체들 좀 자제해야 된다. 정부도 좀 남북교류협력법에 따라서 좀, 어, 어, 좀 막아야 된다. 이런 입장이신데, 지금 남북 관계가 좀, 이, 이제 대화 분위기는 좀 물 건너간 거 아니냐 분석이 많아서요. 연말 이전에 좀 이렇게 대북 특사 파견을 좀 정부에서 고려해야 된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가 구실을 주지 않아야 됩니다.
네.
사실 박근혜 대통령의 한반도 신뢰 프로세스는 이명박 대통령의 비핵개방 삼천보다 훨씬 좋은 안입니다.
네.
선핵폐기 주장을 풀어버렸거든요.
예.
이번에 미국 측 육자회담 특사인 사이겔도 한국에 와서 엄청난 발언을 했습니다.
네.
미국도 선핵폐기의 조건을 달고 있지 않다.
네.
이것은 굉장히 진전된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북한에 구실을 주지 않고 조금 달래서 고위급 회담도 하고 결국 북한 핵을 폐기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육자회담에 복귀시켜야 됩니다.
네. 네.
미국도 변했는데 우리 정부도 변해놓고 그 전단 가지고 시끄럽게 하고 일이 안 된다고 하면은 무엇이 국익인가?
예. 예.
대통령께서 이걸 생각하시면 간단하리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박 의원님, 음, 시간 관계상 당내 문제 하나 여쭤보겠습니다. 어제 그, 어, 계파 극복 관련 토론회가 있었죠. 정치혁신 실천위원회 주최로요.
네네.
거기서 김태일 교수께서 야당의 가장 큰 문제는 친노 진영의 계파 패권주의다 이렇게 지적을 하면서 문재인 전, 문재인 의원님의 내년 일월 전대 불출마를 하지 말라, 이렇게 불출마해야 된다 이렇게 돌직구를 날렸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항상 위기가 반복됐습니다. 그러나 슬기롭게 극복을 했고요. 사실 한 계파가 독식을 하면은 그 균형이 깨져서 분열하고 패배했습니다.
네.
사실 호남민주당에서 소수인 영남 노무현 대통령 후보를 선택했을 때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패권주의 이전에 한 세력이 당을 독점하고 전행을 할 때는 분열과 패배가 있었기 때문에 그 김일태 교수의 지적도 이런 이해는 됩니다.
네. 예, 김태일 교수요. 예.
김태일 교수의 지적도.
예.
네.
예. 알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다음 기회에 한번 모시도록 하고요. 새정치민주연합의 비상대책위원인 박지원 의원이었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